안녕하세요, 시즈입니다. 좀 오랜만에 찾아온 것 같죠? 제가 최근에 다른 일 때문에 바빠가지고 빌더즈를 자주 못했던 것도 있고요. 이번에 유독 건물 짓기가 힘들었어요. 건물 틀을 잡는 과정에서 계속 뭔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 한 열 번은 다시 한 것 같은데요. 그럼 건물을 지으러 가볼까요? 표지판에서 다리를 건너면 그동안 만들어 놓은 마을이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가보면 이쪽에 자연 상태의 절벽이 있어요. 오늘은 이 절벽에다가 건물을 지을 거예요. 여기는 호숫가라서 경치가 좋으니까요. 이 호수 view를 잘 살린 게스트하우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우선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서 예전에 꾸며놨던 것들을 좀 부셨고요. 제일 먼저 바위 절벽의 위치를 감안해서 건물 일 층에 발코니가 될 부분을 잡아봤어요. 이렇게 원격으로 블럭을 놓는 거는 개척 레시피 육십 개 다 달성하시고 빌더 아이를 얻으셔야 하는데요. 아무래도 빌더 아이가 없으면 높은 곳에 블럭 놓기가 힘들기 때문에 건축이나 꾸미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빌드를 목적으로 게임하시는 분들은 스토리 클리어 후에 무조건 개척 레시피 달성을 먼저 해놓고 섬을 꾸미시는 게 좋아요. 여기에는 지하 일 층을 만들기 위해서 바위를 깊숙이 파냈고요. 바닥을 깔고 기둥을 세워서 대략적인 방의 위치를 잡아줬습니다. 이쪽에 건물을 세워야 하니까 불필요한 바위들을 파내고 지하에 세워놓은 기둥에 맞춰서 발코니 부분을 만들어줬어요. 초반에는 바위산 같은 게 있으면 그냥 다 밀어내고 평지로 만들어가지고 건물을 지었었는데요. 지금은 기본 지형을 가능한 한 유지하면서 섬을 꾸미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주변 지형에 맞춰서 건물 사이즈나 모양을 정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쪽 언덕도 부시지 않고 잘 살려서 언덕 위에다가 건물을 지으려고 했었는데요. 공간이 너무 협소해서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땅을 좀 깎아냈어요. 발코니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기둥을 올리고 바닥을 깔면서 전체적인 건물의 틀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작업하고 있는 이 위치가 현관이에요.
그리고 건물 바닥면을 쭉 깔아줬어요. 사실 좀 실수를 한 부분이 있는데요. 보통 건물을 지을 때 건물 바닥은 지면보다 한 칸 높게 잡아서 짓거든요. 근데 아까 발코니를 지면이랑 같은 높이로 깔아버렸잖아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하게 이 입구 쪽이랑 발코니 쪽이랑 바닥 높낮이 차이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아, 처음부터 다시 할까 하다가 어, 뭐 그냥 높이 차이가 있는 대로 잘 살려보기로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바닥면에 맞춰서 기둥을 올리고 있는데요. 요 정도 사이즈의 건물은 내부 높이를 다섯 칸으로 잡는 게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기둥을 여섯 칸으로 올리고 제일 위 칸은 천장이 될 부분으로 해서 전체적인 건물 틀을 만들어 나갑니다. 발코니 쪽도 똑같이 다섯 칸 높이로 기둥을 세웠고요. 그래서 옆에랑 높이 차이가 있죠. 바닥이 낮은 이쪽 공간 전체를 객실로 꾸며볼 생각이에요. 이쪽 구석에다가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을 만들 건데요. 계단 주변으로 벽을 세워주고 한 칸 한 칸 파내려갔어요. 아까 파놨던 지하방의 높이랑 위치를 잘 계산하면서 내려가야 하고요. 아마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서 큼직하게 파볼까요? 짠! 아까 파놨던 지하방이랑 연결됐습니다. 연결이 잘 됐으니까 지하 공간을 좀 더 다듬어 줄게요. 요 정도 크기로 만들었어요. 지하 공간이 잘 마련됐으니까 다시 지상에 있는 건물 뼈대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현관 양쪽이 대칭이 되도록 기둥을 세웠고요. 발코니는 양쪽이 앞으로 튀어나오고 가운데 부분은 들어가 있는 입체적인 형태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대충 요런 식으로 기둥을 세워봤고요. 건물 기둥에 맞춰서 지붕도 올려봤습니다. 양쪽으로 튀어나온 모양이 만들어졌죠. 다른 부분에도 지붕을 올리면서 전체적인 건물의 모양을 다듬어 나갑니다. 일단 현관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일 층 천장 부분을 조금 더 연장해줬습니다. 제가 건축 쪽으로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설계도를 미리 작성해 놓는 것도 아니라서 건물을 짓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하는 자잘한 수정 작업이 많아요.
발코니 가운데 부분에도 지붕을 올려줬어요. 꼭대기를 뾰족하게 하면 높이가 너무 높아질 것 같아서 적당히 잘랐습니다. 이번엔 반대쪽으로 왔어요. 양쪽 네 칸 간격으로 기둥을 세워줬고요. 끝부분부터 지붕을 쌓아줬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가운데는 방향을 다르게 해서 지붕을 올렸습니다. 지붕 높이를 좀 더 높이고 가운데 쪽으로 연결해줬어요. 요런 모양으로 이쪽 지붕이 완성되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왔는데요. 이쪽에 지붕을 어떤 식으로 연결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결국 지붕을 올리기가 좀 애매해서 이 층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기둥을 세워가지고 공간을 만들어 봤어요. 이쪽 지붕도 연결해서 천장을 막아줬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건물 틀을 다 잡았습니다. 이제 내부 공간을 어떻게 사용할지 생각을 하면서 세부적인 부분을 만들어 나가면 되겠죠. 우선 뚫려있는 이 층 바닥부터 좀 채워줬고요. 본격적으로 건물 리폼을 시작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다른 건물들이랑 잘 어우러져야 하니까 기존에 사용했던 세련된 벽이랑 참나무 숲이 아이템을 사용해봤어요. 또 갑자기 변덕이 생겨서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의 방향을 바꾸기로 했어요. 이쪽에다가 주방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계단 위치 때문에 좀 어중뛰더라고요. 이번에는 이쪽 경계 부분을 꾸며봤어요. 바닥 높낮이 차이가 있는 경계선인데요. 그냥 오픈을 해놓고 로비처럼 사용을 할지 아니면 벽을 세워서 방으로 만들지 여기에서도 고민을 엄청 많이 했고요. 결국에는 벽을 세워서 객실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방바닥은 헤링본으로 깔아줬고요. 발코니 부분은 삼나무 블록을 이용해서 내추럴하게 바꿔봤어요.
경계면도 삼나무로 바꿔주고 나머지는 없앴어요. 어, 어느 정도 모양이 갖춰진 것 같네요. 이번에는 지붕 앞쪽을 색다른 방법으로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앞으로 좀 갈 수 있도록 발판을 깔아주고 적당한 위치에다가 모래블럭을 붙여준 다음에 모래블럭에 자석블럭을 붙여줬어요. 그리고 자석블럭을 성지붕으로 위장을 해줄 건데요. 키가 안 닿으니까 발판을 밟고 올라가서 위장을 하면 이렇게 벽에 딱 붙은 모양의 지붕을 표현할 수 있어요. 지붕 하나로 커버할 수 있는 폭이 두 칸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는 세 칸이라서 지붕 두 개를 겹쳐가지고 세 칸을 커버했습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입체감도 있고 나름대로 잘 어울리는 것 같죠? 좁은 공간이라서 답답하지 않도록 양 옆에는 유리창을 끼워줬어요. 지붕 밑에가 좀 얼기설기해서 지저분한 것 같죠? 이거를 좀 가려줄 거예요. 금이 간 모래를 쌓아줬고요. 여기에 우거진 잎을 붙여줬습니다. 모래를 밟아서 없애주면 이렇게 푸릇푸릇한 발코니 지붕이 만들어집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우거진 잎을 붙여줬고요. 난간은 어떻게 해야 할지 아직 고민 중이라 나중에 천천히 설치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건물을 쭉 돌면서 뚫려있는 벽을 다 막아줬어요. 여기에는 열려있는 창문을 표현해 볼 건데요. 먼저 대각선 유리창을 양쪽 끝에 설치해줬어요. 유리창 위치 정확하게 보셔야 하고요. 유리창 바깥쪽에 모래블럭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모래 위에 미닫이문을 올려주면 창문이 열려있는 것처럼 만들어졌죠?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만들어야 하는데요. 실내에는 계단을 설치할 만한 공간이 없어서 바깥쪽에 만들 거예요. 지붕 밑에 경사면은 나무 격자로 채워줬습니다. 이쪽 지붕 아래는 공간이 꽤 넓은 것 같아서 다락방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쪽에는 창문을 만들어야겠죠? 아까처럼 열려있는 창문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에는 유리창 말고 나무 기둥을 양쪽에 박아줬고요. 문은 판자문을 사용해 봤어요. 이 문도 예쁜 것 같죠? 여기는 부엌으로 쓸 공간이라 장판을 격자무늬로 깔아줬어요. 이제 지붕을 마무리해야겠죠? 이번 건물은 지붕 꼭대기 부분에 덤불을 심어서 꾸며볼 거예요. 하얀 꽃이 있는 덤불을 어디에서 얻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 덤불 씨앗을 그냥 많이 많이 심으세요. 심다 보면 랜덤하게 꽃핀 덤불이 하나씩 나오거든요. 그거를 빌더 망치로 때리시면 입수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워해머로 때리면 양잎이랑 씨앗이 나오니까요. 꼭 빌더 해머가 있어야 하고요. 한번 입수를 하면 빌더 하트로 교환할 수 있으니까 하트 열심히 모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붕이 밋밋하니까 창문 장식도 빠질 수 없겠죠. 적당한 위치에 하나씩 넣어줬습니다. 어, 건물만 지었는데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내부 꾸미는 것까지 편집하려면 일주일은 더 걸릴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어, 꾸미는 영상도 최대한 빨리 들고 올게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